이사야서 1장 21절부터 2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28절은 같이 읽습니다. 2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네 의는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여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네 대적에게 보응하여 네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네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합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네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아멘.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이사야서 1장 21절에서 28절 말씀. 자, 오늘 본문을 토대로 오늘 세 번째, 자, 죄로 가득한 성읍 모습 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죄로 가득한 성읍 모습. 그랬죠? 우리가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같이 쭉 이어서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죄로 가득한 성읍 모습은 예루살렘을 의미하고 종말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게 슬프게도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 당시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종말 교회도 똑같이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구약교회가 멸망할 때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구약교회가 멸망할 때 이런 모습이었다. 자, 죄로 가득한 성읍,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성읍 모습, 음녀가 판을 친다. 다 바람핍니다. 음녀가 판을 치고, 두 번째, 정의가 무너지고 살인만 가득했다. 너희가. 세 번째, 불의한 이득으로 더럽혀졌다. 불의한 이득으로 더럽혀졌다.
십일조 내지 않고 하나님께 완전히 그냥 성읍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 자체가 장사치들로 판을 치고 뇌물로 판을 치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네 번째, 자, 포도주에 물이 섞였다. 포도주에 물이 섞였다. 그러니까 말씀이 타락한다. 말씀이 타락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이 도둑이 되었다. 여섯 번째, 교회를 돈을 주고 팔았어요. 신앙을 팔고 교회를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뇌물을 사랑해서 예물을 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연결시켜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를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교회가 이런 식으로 해서 멸망을 했고 마지막 종말교회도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일곱 번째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죄로 가득한 성읍 모습. 일곱 번째, 고아와 과부를 억울하게 했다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억울하게 했다. 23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자, 고아와 과부를 억울하게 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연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구약교회가, 구약 백성들이 이렇게 타락하게 돼요. 이렇게 무너져요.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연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심이 연약한 자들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고아와, 거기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고아이고 과부이고 그리고 나그네들입니다. 나그네들. 너희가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기 때문에 나그네들을 박대하지 말고 나그네들을 선대하고, 그죠? 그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이에요. 헤세드의 사랑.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구약교회가 이렇게 타락하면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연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했다. 연약한 자들. 자, 고아를 신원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뭡니까? 공정한 재판, 신원하다라는 뜻은 억울하게 하다, 억울함을 풀어주다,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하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고아를 갖다가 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고 공정한 재판을 하지 않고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했다. 과부 무시해버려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백성들이, 구약 백성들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죄로 가득한 성읍 예루살렘이 이렇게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했다. 자, 억울한 일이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공정과 상식과 진리, 진실이 가득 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냔 말이에요. 사울왕 시절에 다윗은 기가 막히게 억울한 사람인 거예요.
예, 골리앗을 잡고 블레셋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을 던졌던 사람인데, 그래서 인기를 얻었던 거잖아요. 근데 사울왕의 미움을 샀단 말이죠. 질투를 사서. 그래가지고 반역죄라고 하는 모함을 가지고 모함을 얻고 도망다녔단 말이에요. 이렇게 억울한 때가 어딨냔 말이에요, 지금. 또 다윗 왕 시절에는 또 여러분들 우리아처럼 억울한 사람이 또 어딨냐 말이에요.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지키고 다윗을 도왔던 31명의 다윗을 위한 그 용사가 있었어요. 호위 무사들. 그 중에 한 명이 우리아였어요. 그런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통하고, 이거 봐라 해가지고 이제 우리아를 죽여버려요. 밧세바 뺏어버려요. 다윗이 그랬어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어딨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나봇의 포도원 또 말씀드리면 나봇처럼 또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땅이기 때문에 팔 수 없다 이렇게 말했는데 아합왕이 그것이 갖고 싶어가지고 이세벨이 두 명의 거짓 증인을 세워가지고 하나님과 왕을 모독했다, 저주했다 이렇게 모함해가지고 죽여버렸어요. 그냥 돌로 쳐 죽였어요. 그래 뺏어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딨냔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언서 22장 22절 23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리라. 하나님께 죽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약한 자를 빼앗고 억울하게 하고 이런 자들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빼앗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가버렸어요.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6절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말하고 증언한 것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신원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가만 안 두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구약 백성, 구약 이스라엘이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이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두겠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회도 한국 정치 지금 보통 복잡하지 않죠. 내가 지금 정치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애매한데 억울한 일이 많습니다. 또 지금 한국 사회에 이태원 뭐 할로윈 무슨 뭐 할로윈 축제를 해가지고 거기서 사고가 났는데 어쨌든 간에 책임지는 사람이 없고, 잼버리 뭐 파행 책임, 서울 양평 고속도로 문제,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지금 해병대 수사 외압 문제. 그러니까 해병대 사령관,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이 다 결재를 했는데 하루 만에 뒤집어졌다는 것이죠. 누가 뒤집을 수 있냔 말이에요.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건인데 대통령실에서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는 해병대 수사단장만 해가지고 이제 뒤집어 썼어요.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하는 거예요. 방류를 반대하는데 또 괴담이라고 그러는 거죠. 자, 여야를 떠나서 우리가 그 정치적인 성향이 뭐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이 억울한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한국 자꾸 이렇게 간단 말이죠. 예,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통한 말씀이기도 하고 다 하나님의 원리예요. 하나님께 지배하셔요. 자, 그래서 죄로 가득한 성읍도 마찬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연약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신원하시겠다는 거예요. 공정한 재판으로 하나님께 심판하시겠다. 자, 여덟 번째 보겠습니다. 죄로 가득한 성읍, 이런 모습. 자, 내 대적에게 보응하고 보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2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한 성읍을 향해서 타락해버렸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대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을 하나님 떠나버렸어요. 그냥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대적이다. 내 대적에게 보응하고 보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와, 무서워요. 하나님께서 지금 화가 나셨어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내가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들은 대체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해요. 이렇게 나갑니다. 예수님 죽여요. 교회를 갖다가 핍박해요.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사탄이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께서 대적자라고 말씀하세요. 대적자. 나를 대적했다. 자, 여러분들 사울왕 그리고 여로보암 그리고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던 그런 왕들 하나님께서 대적으로 생각하셔요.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원하시겠다는 거예요. 신원하시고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심판하시겠다. 근데 그 심판을 표현을 뭐라고 말씀하시면 본문에 보응하시고 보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와, 말이 하나님 말씀이 굉장히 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예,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말이에요, 지금. 예, 어떻게. 그러니까 사울왕 시절에 다윗은 억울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셨어요, 다윗을. 그래서 사울왕 그냥 하나님 심판하신 거예요. 하나님 보복하셨어요, 하나님. 그냥 내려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간통하고, 우리아를 죽였던 이 살인사건. 자, 여기에 대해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보응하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네 집에 피가 떠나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피가 떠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식들이 칼부림하고, 그리고 압살롬이 다윗의 애처 10명을 대낮에 강간해요. 다윗의 아내가 대낮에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어쨌든 그래도 사랑하는 아들이었는데 압살롬을 죽여요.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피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봇도 마찬가지고 아합과 이세벨을 하나님께서 죽이셨어요. 하나님 심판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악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요. 다니엘을 모함했던 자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요. 예. 그 말 나오죠. 잠언서 26장 27절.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돌을 굴려가지고 누구를 떨어뜨려 맞히려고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 돌에 치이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함정 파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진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어른들도 그런 말씀하시죠. 어디 영화에서 하는 표현, 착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아들아, 살아서 받는다 아버지가 이런 얘기 한단 말이죠. 착하게 살아라. 심은 대로 거둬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받고. 자, 출애굽기 20장 5절 6절 이렇게 표현하죠. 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3, 4대를 갚겠다고 말씀. 그 죄가 밑으로 내려가요. 또 하나님의 심판이 3, 4대로 내려가요. 그런데 하나님 축복하는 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는 천대를 축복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하나님 저주하시고 심판하시면 3, 4대를 끝나버려요. 그냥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아요. 5대까지. 그 씨가 말라버려요. 그냥. 예, 그러니까 3, 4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겠다고 말씀하셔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냥 이런 것뿐이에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하나님 좀 떠났고, 내가 좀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았고, 죄를 지었고, 뭐 하나님 좀 불순종했고 이랬을 뿐인데 뭐 이렇게까지 하시나 싶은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떠나고 약간 죄로 인해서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그냥 악한 자가 돼버려요. 그냥 이렇게 돼버려요. 자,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돼요. 죄로 가득한 성읍에 대해서 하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죄로 가득한 성읍. 자, 그러니까 억울한 자, 연약한 자를 억울하게 한 거, 하나님께 보복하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아홉 번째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 혼합물을 제해버리겠다. 하나님 풀무불에 집어넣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25절, 26절, 27절 쭉 한번 읽겠습니다. 25절부터 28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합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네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복하시고 심판하신다, 보응하신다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찌꺼기를 갖다가 제해버리겠다. 불순물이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지금 풀무불에 집어넣어가지고 싹 녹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것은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두 가지. 믿음의 백성은, 그나마 믿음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풀무불에 집어넣으면 그래도 정결하게 나와요. 불순물이 제거되고. 그런데 패역한 자, 하나님 오늘 본문에 나오죠? 패역한 자와 죄인은 망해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풀무불에 집어넣어도 안 돌아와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혼합물이라고 하는 말은 찌꺼기라는 표현이고요. 이게 이제 그 히브리 원어에서 베닐이라고 해서 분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금광석을 원석을 넣어가지고 찌꺼기하고 뭐 그 금 순금하고 분리하잖아요. 금광석을 집어넣으면은 이제 그 풀무불에 집어넣어가지고 강한 뭐 한 막 1000도 올려요. 막 700도, 800도, 1000도 올리면은 소금도 녹아버려요. 그 고체가 녹아요. 금이 녹습니다. 녹아가지고 불순물이 빠져요. 불순물은 남고 이제 그것이 금만 흘러내려오죠. 불순물이 제거돼요. 이런 뜻이에요. 불순물을 제거할 때 이렇게 베닐이라는 표현이에요. 분리한다. 자, 제거한다, 제거하다, 벗겨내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벗겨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보내셨어요. 연단하셔요. 이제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드렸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믿음의 선진들, 요셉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고난의 터널을 지나게 하셔요. 그 과정에서 불순물이 제거되고 정결해져요.
고난은 좋은 거예요. 어떤 면에서. 시편 119편 71절인가요? 예, 내가 고난받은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죠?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정결해지고 회개하고 깨끗한 사람이 나와요. 이게 믿음의 백성들은 더 깨끗해져요. 모세가 40년 광야에서 연단받고 모세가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40년이 필요한 거예요. 가나안 땅 천국을 얻기 위한 자격 조건이 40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를 통과하고 고난을 통과하면서 정결해져요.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래도 대적해요. 그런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모세, 그 다음에 뭐 다윗의 고난, 욥의 고난, 사도 바울의 고난. 근데 사도 바울도 워낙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고 은사가 많았기 때문에 자고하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연단 고난을 보내셨어요. 죽을 때까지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 육체의 가시, 뭐 질병이었는지 무엇이었는지, 예? 뭐 안질이었다, 아니면 무슨 뭐 그게 뭐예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고 막 떠는 거 있죠. 예, 간질이었다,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떠나지 않고 끝까지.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난할 수 있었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었고 자신의 능력이 바로 거기서부터 나온다고 고백을 했어요. 믿음의 백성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그렇게 예비되고 준비되고 하나님께 쓰임받아요. 그런데 패역한 백성은 끝까지 가요. 끝까지. 거기는 멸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싹 쓸어버려요. 예, 그죠? 그렇게 심판받고, 그리고 포로로 끌고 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백성들은 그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연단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런데 패역한 자들은 그대로 멸망으로 떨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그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고난과 아픔을 100배 이상을 줄일 수 있는 비결이에요. 그게 자발적인 고난을 말씀드렸어요. 자발적인 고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운동도 땀을 흘리고 몸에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걸으셔야 돼요. 땀도 흘리고 걸으셔야 되고 적당히 근육 운동도 하시고 이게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질병을 이길 수 있는 건강과 체력이 생긴단 말이죠. 이것도 고난인 거예요. 운동도. 예? 그리고 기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기도도. 수요예배 이 시간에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쉬는 시간에 식사하고 조금 이렇게 앉아서 TV도 볼 수 있고 그럴 시간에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다 어떻게 생각하면 자발적인 고난이에요. 이런 자발적인 고난으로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면서 앉아서 하나님께 30분 1시간 기도하는 것도 영적인 각성이에요. 이것도 고난이에요. 여러분들 100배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100배의 고난과 고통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발적인 고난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이렇게 타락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이 경고한 말씀대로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마지막 종말 교회도 이것보다 더 타락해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가장 추운 시기예요. 교회가 이렇게 타락해요. 타락한다는 것이 교회가 이렇게 적당히 안 나오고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세상 저리 가라요, 그냥. 교회가 그렇게 돼버려요. 말씀 정리합니다. 마지막 종말 때 이렇게 타락해요. 첫 번째, 음녀가 판을 쳐요. 교회 음녀가 판을 치고 정의가 무너지고 살인만 가득합니다. 서로 미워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불의한 이득으로 더럽혀져요. 네 번째, 말씀이 타락하고 포도주에 물이 섞여버려요. 다섯 번째, 교회의 지도자들이 도둑이 된다. 도둑이 돼요. 교회와 신앙을 돈을 받고 팔아요. 연약한 자가 억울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 억울한 일이 많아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심판하고 보복하고 보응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풀무불에 집어넣겠다. 그래도 이렇게 지금 혼탁한 것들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다시 서요. 그러니까 마지막 7년 대환란이 시작되고 이제 마지막 때 이런 고통에 하나님 시험하십니다. 그때 영혼의 때입니다. 영혼의 때. 그 영혼의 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신 그날, 그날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종말신앙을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혼의 때를 생각하시고 예수님께서 오시마 다시 오시마 약속하셨고 예수님 오셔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정결한 신부들을 데리고 올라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날과 그때 그리고 영혼의 때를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해야 돼요. 네. 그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노력해야 돼요. 싸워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대전제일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